자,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거는요, 짜잔! 오늘은 동물의 숲 아미보 카드 5탄 한 박스 언박싱이에요. 한 박스 한 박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총 몇 팩 들은 거냐? 25팩이 들어있네요. 이렇게 더 나오지 않을까? <laughs> 오늘 동숲하려고 준비물을 많이 준비했죠. 오늘 나오죠? 모여봐요 동물의 숲 해피홈 파라다이스 추가 컨텐츠 패키지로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깔맞춤으로 <laughs> 우리 전에 쓰던 동숲 패드도 준비를 했고요. 이렇게 아미보까지 해서 재밌게 즐길 준비를 해봅시다. 자, 일단 다 절단을 했고요. 이제 어떤 카드가 나올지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하나하나 열어봅시다. 호잇! 자, 첫 번째 동물은 소면. 어떻게 동물 이름이 소면? 참고로 뒷면은 전부 다 이렇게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. 아미보 카드. 자, 소면. 다음 카드 제천. <laughs> 제천대성이야, 제천대성. 그 다음엔 너굴. 오, 얘는 빛나는데 뭔가. 이게 보니깐요, 주민 둘이랑 그리고 NPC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있대요. 이게 꽤나 팩이 많으니까 슈슈슉 샤샤샥 가보자고. 자, 두 번째 팩. 펭구. 펭구, 펭구. 귀엽네. 그리고 미첼이다. 얘 이번에 그 새로 나와가지고 굉장히 인기 있는 남캐죠. 네, 남캐예요. <laughs> 이게 어떻게? <laughs> 이게 어떻게 남캐? <laughs> 자, 아, 레온! 레온 죽어도 우리 집에 안 와주더라. 세 번째. 휙! 샹펜? <laughs> 샹펜이래, 샹펜. 그리고 리아나! 나 리아나 보냈나? 우리 집 리아나 없나 이제? 아직 있나? <laughs> 언제든지 다시 볼 수 있어 그래도. 여울이다! 얘는 안 빛나네. 빛나네요. 얘도 빛나? 참고로 여울이 아미보 우리 집에 한 3만 개는 오버고 한 5개인가 있거든요? <laughs> 아미보도 여울이는 종류가 많아가지고. 자, 이번에 네 번째 팩이죠? 시온? 뭐야, 독수리인데 머리카락이 있어. <laughs> 스피카 뭐야 얘. 얘도 왠지 인기 있을 것 같은데? 근데 눈과 눈과의 거리가 조금 멀어 보인다. 그 다음에 소미. 얘 이번에 나오는 그건가요? 자, 다음 팩. 손톱 좀 깎고 올걸. <laughs> 신경 쓰여 갑자기. 대자네. 대자네. 대자네네, 대자네.
어? 보스터 뭐야 얘? 얘 뭐야? 어디선가 많이 <laughs> 많이 해먹었을 것 같은데? 그러니까 마피아 같은데요? 무서운 무서운 주민이 생겼네? 어? 깨빈이다, 깨빈. 깨빈. <laughs> 자, 다음은? 어? 미에다! 저 요새 최애 주민이 미에예요. 미에, 클레오 이런 애들. 오! 잭슨! <laughs> 지악슨! 지악슨. 오, 지액슨이랑 미에가 같이 나왔어. 야, 이거 레어팩이네. 잘 뜬 팩이네. 그리고 패트릭까지. 패트릭 신발가게 주인이죠? 자, 다음 팩. 어, 얘는 뭐야? 빼더? 빼더, 빼더. 약간 중국풍 옷을 입고 있네요. 만두 좋아할 것 같네. 그리고 모니카! 모니카 아하핫 아하핫 하는 모니카. 우리 집에 있죠? 어? 너구리다. 어? 너굴? 안 나왔었나? 아까 너굴 나오지 않았어요? 아, 옷이 다르다. 옷이 달라, 옷이. 다른 너구리예요. 겨울 리전폼? <laughs> 계절폼. 자, 다음 거. 방금 뺐어요. 마치. 어떻게 동물 이름이 마치. 어? 페튜니아. 이건 뭐야? 아, 뭐야. 꽃무늬 코뿔소네. 코뿔소 중에 인기가 많겠다. 호잇? 어? 방글. 얘 이름이 방글이야? 방글라데시야? <laughs> 얘, 그 뭐죠? 이번에 해피홈에서 막 쫓아와 하는 그거죠? 다음. 소면? 아! 중복이다! 에이! 아쉽다. 어? 리카 얘 뭐야? 3D 안경인데요? 얘도 꽤 인기 있어 보이는데 개성 있게 생겨서? 이과지. <laughs> 그 다음에 파니엘, 파니엘, 파니엘. 이번에 떡상한 파니엘이죠? 이번에 한 사업 했잖아, 이번에. 자, 다음. 휘잇! 아, 제천! 또 중복이다! 어라? 느낌 이상하다? 이거 중복 몇 개까지 나오면 망하는 거죠? 이제촌. 아, 요비. 얘 약간 일본 요괴같이 생긴 염소네요? 뭔가 굉장히 무섭게 생겼네? 그리고, 여울. 여울 아까 나오지 않았나? 중복 여울인가요, 얘? 중복 여울이다. 중복 여울이야. 아니! <laughs> 야, 이번 팩 중복이 두 번 나왔어! 큰일났다. 야, 이거 올콜렉 못하는 거 아니야? 휙? 어? <laughs> 바로 중복. 보스터. 그리고 팽크스. 펑크스, 펑크스. 펑크한 코끼리인가봐요.
그리고 부엌이다. 부엌. <laughs> 부엌. 귀여운 부엌이. 다음 팩. 미에가 중복. <laughs> 미에가 중복. 좋은 건가? 지금 중복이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, 근데? 그리고 깜짝이야. 미에 두 장인 줄, 씨. <laughs> 차돌. 차 둘이죠, 차 둘. 야, 이거 나 컴플리트 못하는 거 아니야? 그리고 여름 여울이다. 여울. <laughs> 여울, 여름, 봄. 아까랑 다르네요, 확실히. 핑크 두 개 나와서 당황했네. 다음. 휙! 기가. 로봇 친구 하나 더 추가가 됐네? 로봇 문어네요. 그리고 레미. 얘가 인기가 있다며? 나는 좀 별로였는데. 허잇! 너티! 얘도 이번에 추가된 해피홈 NPC네요. 다음. 허잇! 뭐야, 빼빼로야, 뭐야. 삐로코! <laughs> 야, 얼룩이 참 희한하네. 삐로코. 허잇! 캔디! 야, 곰이다. 이 곰 애들이 신체 비율이 다른 애들보다 더 길잖아. 여자 곰, 캔디. 얘도 인기 괜찮겠는데? 그리고 콩돌밤돌! <laughs> 귀엽다. 얘도 여름, 겨울, 봄이 있나? 아, 근데 얘는 지금 여름이랑 겨울 옷을 둘 다 입고 있네. 콩돌밤돌. 다음 팩. 헉! 소면! 잠깐만. 어? 소면 세 번째 아니야 지금? 아니, 3소면 뭔데? 아, 소면 불매합니다. 나 앞으로 중면, 우동면 이런 거만 먹을 거야. 요비 중복. 요비 인기 있나요? 인기가 있으면 좀 트레이드 같은 걸 할 수 있잖아. 휘? 고옥이다! 고옥이 성격이 잘 드러난 카드네. <laughs> 눈을 못 마주쳐. <laughs> 눈 깔고 있어요. <laughs> 하지만 말을 걸다 보면 친해지겠지? 자, 다음. 휘! 샹펜. 얘 아까 봤던 거 같은데? 그리고 미첼! 얘도 꽤 레어 하잖아? 얘도 인기 있지 않겠어? 휘! 고숙이다. 고옥이 다음에 바로 고순이. 고순, 고순. 다음. 휘! 시온? 야, 아까 나왔던 또 중복이네. 원래 이렇게 중복이 많이 나오는 게 맞나? 그 다음에 팽구. 팽구도 나오지 않았나? 팽구라고 배에 구 써있는 건가요, 설마? 부엉. 부엉이 안 나왔죠. 부옥이만 나왔지. 뭐 부엉도 나쁘지 않아. 이번에 카페도 지어줬고. 남매가 모였네요. 다음. 리아나 중복이다. 휘? 스피카. 또 스피카. 중복 중복이야. 이제 슬슬 중복 중복. 휘? 모리. 얘 이름이 모리였어요? <laughs> <laughs> 모리였구나. 자, 다음. 아, 또 빼빼로다. 삐로코. 모니카. 모니카도 중복이지. 오, 케이케이! 나비 뽀빼따. 뽀뽀빼띠. 호잇. 페튜니아. 리카. 호잇. 무파니. 무파니 귀엽다. 코올리기 무파니. 아, 내가 지금 주민이 다 나와서 결국에는 중복일 수밖에 없고 NPC만 중복 아니면 되는 거야? 호잇. 마치 제천. 호잇. 호잇. 고순이 중복 아니지? 뭐지? 3자매 다 나왔지 지금. 그러면은 이제 주민은 레어 주민이 중복으로 나오고 NPC가 미중복이면 되는 거죠? NPC 4장 남았어요? 제발. 잠깐, 4장 남았다고? 4팩 남았는데? <laughs> 멈춰! <laughs> 휙! 멈춰! 억까 멈춰! 펑크스. 호잇! 졸리! 핸드폰 좋은 거 쓴다. 그래도 중복 아니야. 이제 다 중복이면 안 돼, NPC는. 라미! 나올 거면은 미에. 캔디. 그리고 호잇! 사하라! 사하라 중복 아니죠? 호잇!
기, 기가, 가, 기고, 기가, 기고, 고기가, 가가, 기고.
페더. 저스틴! 저스틴 비버. <laughs> 자, 마지막 팩입니다. 뭐가 나와야 돼요, 이번에? 로드리? 로드리가 나와야 돼요, 로드리. 샤이닝 드로우! 잭슨 중복! 호, 이거 참 귀하군요. 그렇다는 건? 로드리가? 나와준단 얘기지! 로드리! 와, 올컴플한 건가요? 와, 다행이다. 못하는 줄 알았네. 짜잔, 짜잔, 짜잔. 여러분들 덕에 다행히 무중복, 아니 중복은 있지만 한 박스 컴플리트를 간신히 했네요. 이제 이 아미보 카드 그리고 이 해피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합시다.